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리스 문자 알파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스 문자는 스물네 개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문자와 함께 발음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알파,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델타, 델타, 엡실론, 엡실론, 지타, 지타, 에타, 에타, 세타, 세타, 이오타, 이오타, 카파, 카파, 람다, 람다, 뮤, 뮤, 누, 누, 크사이, 크사이, 오미크론, 오미크론, 파이, 파이, 로, 로, 시그마, 시그마, 타우, 타우, 윕실론, 윕실론, 파이, 파이, 카이, 카이, 프사이, 프사이, 오메가, 오메가. 이상으로 그리스 문자의 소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